시내로 간 꼬마곰. 시내로 간 꼬마곰, 앤서니 브라운. 어느 날 꼬마곰이 시내로 나갔어. 사람들이 몹시 북적댔어. 출근 시간이었거든. 꼬마곰은 조그마해서 사람들에게 잘 보이지 않았어. 그래서 사람들 발길에 차여 넘어졌지. 꼬마곰은 커다란 노란색 눈이 자기를 내려다보는 걸 보았어. 그게 뭐야? 고양이가 꼬마곰의 색연필을 보고 물어봤어. 이건 마술 색연필이야. 꼬마곰이 말했어. 그럼 먹을 걸 좀 그려줄래? 고양이가 말했어. 꼬마곰은 가지가지 먹을 걸 잔뜩 그렸어. 먹어볼래? 꼬마곰이 물어봤어. 그래, 고마워. 고양이는 허겁지겁 먹어치웠어. 꼬마곰이랑 고양이는 푸줏간 앞에 멈춰섰어. 꼬마곰은 푸줏간 아저씨의 얼굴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 꼬마곰이랑 고양이는 곰인형 가게 앞에 멈춰섰어. 사람들은 쟤네들도 먹나? 꼬마곰이 갸웃거렸어. 조심해, 고양이야. 살려줘! 고양이는 짐차에 갇혀버렸어. 꼬마곰은 롤러스케이트를 그려서 그걸 신고 얼른 고양이를 쫓아갔지. 짐차는 문 안으로 들어가더니 마당에 멈춰섰어. 운전사가 고양이를 우리 안에 가두어 버렸어. 음, 수상한데? 꼬마곰이 중얼거렸어. 경비원이 안 보는 사이에 꼬마곰은 건물 옆으로 돌아가 사다리를 그렸어. 꼬마곰은 마술 색연필로 톱을 그려서 창살을 잘라냈어. 그러고는 안으로 기어들어갔지. 이제야 오다니, 고양이가 말했어. 여기는 뭐 하는 데야? 꼬마곰이 물어봤어. 우리도 몰라. 하여튼 우리 좀 꺼내줄 수 있겠니? 젖소가 말했어. 꼬마곰은 마술 색연필로 문을 그렸어. 널 더러워. 꼬마곰이 말했어. 양은 나가지 않겠다고 했어. 거기서! 경비원들이 마당을 가로질러 동물들을 뒤쫓아갔어. 그래, 바나나 껍질. 꼬마곰은 바나나 껍질을 그리기 시작했어. 으아! 뒤를 봐, 꼬마곰아. 압정이 좋겠다. 꼬마곰은 압정을 몇 개 그렸어. 동물들은 달아났어.
여기가 어디지? 수탉이 물어봤어. 시내에서 멀리 떨어진 곳이야. 꼬마곰이 대답했어.
여기가 마음에 드는데?
돼지가 말했어.
우린 잡아먹히기 싫어.
젖소가 말했어. 매 맞기도 싫고. 개도 말했어. 맞아, 그건 정말 끔찍해. 고양이가 한숨을 쉬었어.
걱정 마.
꼬마곰은 무언가 그리기 시작했어. 고마워, 꼬마곰아. 그리고 꼬마곰은 계속 걸어갔대.